Insurance card 있어요?
Insurance card 없는데 저희 사진, 저 사진 있잖아요.
그럼 그걸 만들어야 돼요.
사진.
그거 있으면 저렴하게 진료 받을 수 있거든요.
Insurance card 오늘 만들 수 있네요.
예, 오늘 만들 수 있어요.
만들어가지고 자, symptomatic하게 약을 한 이틀치만
예.
지난 93년 무료 진료를 시작해 중병을 앓고 있는 외국인 노동자를 보다 적극적으로 돕기 위해 95년 초 발족된 희년의료공제회.
दिएको छैन.
이곳에는 매주 일요일마다 치과와 내과, 한방을 고루 갖춘 무료 진료소가 운영된다.
감사합니다.
대부분의 환자들은 구로공단과 안양 지역에 살고 있는 외국인 근로자들. 외국인 노동자들을 위한 복지 혜택이 전무한 상황에서 열악한 노동 환경에 놓인 그들을 돕기 위해 생긴 것이다. 특히 중병의 치료나 수술이 필요할 때면 의료비조차 감당하기 힘든 그들에겐 의료공제 혜택이란 큰 힘이 아닐 수 없는데, 지역 병원과 협력해서 그들이 내는 연 5천 원의 회비와 함께 각계의 후원금을 바탕으로 운영되고 있다.
그 일주일에 몇 분 정도 오세요?
많으면 한 80명 정도 오시고요. 적을 때는 25명이죠.
외국인 노동자 선교회인 희년선교회와 외국인 노동자들을 위한 여러 단체들, 그리고 기독교 의사회 의료인들이 바로 이 희년의료공제회를 이끌어간다. 외국인이라는 이유로 산업재해를 당하거나 불의의 사고로 고통받는 이들을 외면할 수 없었기에 협력병원을 물색하고 도움을 청했던 것이다.
법의 사각지대에 있는 외국인 근로자들에게 선교할 뿐만 아니라 그들의 인권을 돌보아주고 임금을 찾아주는 일이라든지 무엇보다도 외국인 근로자들이 한국에 와서 어려움, 특히 신체적인 그런 어려움을 당하고 있을 때, 병들었을 때 그들을 도와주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설날, 설날, 뽀로보는 무슨 뜻이야?
이곳 희년선교회에서는 또 다른 공동체가 형성됐다.
페스티벌, 설날 페스티벌.
필리핀, 네팔, 방글라데시. 일주일에 한 번씩 같은 나라 사람들끼리 모임이 열리는가 하면 타국에서 만난 외국인이지만 서로 이해할 수 있는 문화 교류의 장이 마련된다.
아파서 들어오신 거예요? 네, 아파서 왔는데. 지금 괜찮아요? 아니, 조금 4번 수술했는데 다리가 한 번 또 수술해야 돼요. 아니, 마지막 수술해서 또 완전히 나와요. 계속 지금 돈 받고 있는 거예요? 네.
이곳 쉼터에서는 일요일마다 다양한 네팔 음식이 만들어진다. 모국의 음식을 함께 만들고 나누어 먹는 것이 이들에겐 일주일의 피로를 잊게 해주는 위안이 되는 것이다. 누구든 주인이 될 수 있는 따뜻한 보금자리, 그것이 바로 쉼터의 역할이다.
바로 일자리가 없는 사람, 아픈 사람, 주로 이제 그런 사람들, 그러니까 숙소의 기능으로서 이제 대신 있을 곳이 없는 사람들이 이제 주로 오게 되고요. 그래서 이제 쉼터를 통해서 정말 기본적인 거, 사실 돈이 없기 때문에 먹을 밥이 없다든지 잠잘 데가 없다든지 그런 거를 해결해 주는 것이 이제 일단 안정감을 이제 그 사람들이 이제 얻을 수 있고.
But we have to win for the
일요일 희년 선교회 한켠에서는 외국인 근로자를 위한 예배가 진행된다.
that's why you will
여느 예배와는 사뭇 다른 도란도란 둘러앉은 모습.
then you will be attending
이들에게 종교와 믿음이란 것은 지치고 힘든 삶의 새로운 활력소로 스며들 것이다.
exactly same thing here. Okay? So remember song of salvation, because God is our salvation.
Some painful and soreness on your teeth and jaw.
무료 진료가 계속되고 있는 희년진료소.
Okay, and if you feel severe pain or the soreness,
필리핀인 길다는 희년의료공제회의 고마움을 잊지 않고 있다.
here.
1000g의 미숙아를 출산해 인큐베이터에서 2000g이 되기까지
He accompanied me.
Okay.
1000만 원에 가까운 병원비 마련을 위해 얼마나 마음을 졸였던가. 길다에게 진료비 지원과 함께 모금운동을 벌여 걱정을 잊게 해준 곳도 다름 아닌 이곳이었다.
This is my baby. I delivered this baby in the Soonchunhyang University Hospital. And then she's only 6 months and 15 days. So it's very hard for me because the baby is premature and the baby is very small. So it's very hard for us.
길다의 아기는 필리핀으로 보내져 건강하게 잘 자라고 있고 서서는 소변을 볼 수 없어 여자 화장실을 이용했던 몽골 소년 둑심도 이제 환한 웃음을 되찾았다. 매년 정기적으로 외국인 근로자들에게 무료 건강검진을 해주고 병을 예방해주는 것도 이곳의 중요한 일 중 하나다.
네.
집에 왔다가 쉬할 때.
밥 먹고 나서 그랬어요? 빈속 밥 안 먹고 그랬어요?
아니요. 밥 먹어서 그래요.
밥 안 먹었을 때 아팠어요?
95년부터 지금까지 의료봉사를 계속하고 있는 장재난 과장.
밤에 늦게라든지 아침에 자고 나서 속이 아프지 않아요? 그래요?
무료 봉사라고는 하나 7년 동안 쉬지 않고 내과를 맡아 진료하고 있다.
이제 이곳을 찾는 외국인들도 환자와 의사라기보다 훈훈한 정을 나눠주는
건들려요.
놀라면 가슴이 두근두근
고마운 이웃쯤으로 생각한다.
예.
그래요? 예.
이분들에게 이제 어떤 치료가 필요하면은 우리가 잠을 줄 수 있고 어떤 약간의 1차적인 진료를 우리가 함으로써 도움을 줄 수 있고, 또 한 가지는 우리 희년선교에서 이제 다른 2차 병원, 3차 병원과 같이 연결 협력 병원을 해서 그분들에게 예를 들어서 우리나라 국민들과 같이 어떤 이분들이 의료보험을 전적으로 우리가 혜택을 받을 수 없지만은 이분 자체 내로 조금만 어떤 그런 의료공제라는 게 있는데, 이런 걸 통해서 약 우리나라 사람들 해당하는 의료보험 약 100% 해당되는 그런 실질적인 도움을 좀 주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제 희년의료공제회를 도와 전국 120여 개의 협력병원이 외국인 근로자를 돕고 있다.
신청하시는 거예요?
네.
입에서 입으로 알게 돼 의료공제 회원으로 가입하는 사람도 갈수록 늘어나고 있다. 희년의료공제회가 해야 할 역할도 점점 무게가 실리고 커져가고 있는 것이다.
아, 이게 회원카드입니까?
예, 맞습니다. 저희 이 희년의료공제 카드인데요. 희년의료공제에 가입하시기 위해서는 이 사진 2장과 그리고 10,000원의 회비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5,000원은 올정액이고요. 5,000원은 가입비거든요. 그래서 매월 5,000원씩 내시면 저희 희년의료공제에 회원이 되실 수가 있어요.
지금 몇 분 정도 계십니까?
지금 저희가 1,500명입니다. 그중에서 중국 교포가 한 400명 정도 됩니다.
희년 무료진료소에서 전문의를 도와 약을 조제하고 진료 차트를 정리하는 것은 의대생들의 몫이다. 매주 10명 정도의 학생들이 번갈아가며 일요일 오후를 이곳에서 봉사하고 있다.
시험 문제 났었어. 이게 오실 때 이렇게 감사하죠. 봉사라고 생각 안 하는데요. 재밌죠. 재밌고 보람있고.
또 한편에서는 외국인 근로자들이 그들이 처한 어려움에 대해 상담하고 있다.
한국에서 이 법을 전공한 사람들이 있어요. 그런 사람들이 와서 한 사건 사건마다 이렇게 구체적으로 어떻게 도와줄 수 있겠는지 그런 거를 자기들이 연구를 해가지고 맡아서 도와주겠다 그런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 사건 같은 경우는 이제 그런 분들한테 이준동이라는 사람.
아, 그러면 너무 좋지요. 아유, 정말.
임금 체불이나 산재, 출국 문제와 같은 전반적인 문제를 함께 고민하고 해결해 나간다. 일을 하고도 2, 3개월씩 임금을 받지 못하거나 구타를 당하고 찾아오는 외국인들. 이런 문제가 끊이지 않고 발생하고 있다.
어디가 자주 볼 때도 없고 말할 볼 때도 없고.
일자리를 잃고 당장 갈 데 없는 사람이나 요양이 필요한 이들을 위해 마련된 작은 공간 쉼터. 현재 이곳에는 2명의 외국인이 머무르고 있다.
아픈 지 얼마 됐어요?
3 month.
3개월. 3개월. 계속 치료받고 있고. 수술했어요, 이거.
비록 그럴듯한 공간은 아니지만 어느 곳보다 편하게 쉴 수 있는 쉼터에서 이들은 다시 일어설 수 있는 용기를 얻어가는 것이다.
아직도 잘 안 됐어요.
이분들이 여기가 고향이 될 수 있도록 그래서 정말 여기가 네팔이 될 수 있고 여기가 방글라데시가 될 수 있고 여기가 제2의 고향이 될 수 있도록 저희들이 힘쓸 것입니다.
같은 나라에 살고 있지만 여전히 이방인으로 분류되는 외국인 근로자들. 우리나라 경제에 필요한 인력임에도 사회적으로 소외받고 기댈 곳 없는 사람들. 그러나 따뜻한 정을 느낄 수 있었기에 이들은 한국을 더없이 정겨운 나라로 기억할 수 있을 것이다.